안녕하세요, 세나킴입니다. 오늘 또 지난번에 이어 다이어트 요가 서서 하는 자세를 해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전사 자세 1, 2, 역전사 자세 세 가지를 했는데 오늘은 전사 자세 2를 이용해서 몸 측면을 펴는 자세, 회전하여 몸 측면을 펴는 자세 세 가지를 해보겠습니다. 이 요가들은 기본적으로 우리의 하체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자세들로서 코어 근육을 강화시켜주어 우리 몸의 균형 감각을 향상시켜주는 자세들입니다. 저와 함께 이 요가들을 같이 하셔서 몸의 균형 감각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몸을 바로 서주세요. 배에 힘을 주고 척추를 바로 펴주세요. 누가 천정에서 머리를 잡아다닌다는 느낌으로 목을 쭉 빼주세요. 그러면 양 어깨가 밑으로 내려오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거예요. 이게 바른 자세거든요. 동작에 집중하기 위해 호흡을 세 번만 해볼게요. 양쪽 발을 내 어깨 넓이보다 넓게 벌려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발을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양쪽 팔을 옆으로 벌려준 다음 오른쪽 무릎을 접어주세요. 이때 접은 무릎이 엄지발가락 앞으로 더 나가지 않게 해주세요. 고개는 오른쪽을 쳐다봅니다. 이 자세를 하시고 혼자서 하실 때는 호흡을 10번 하시면 좋습니다. 3번만 해볼게요.
양팔을 허리춤에 갖다 놓은 다음 무릎을 펴주세요. 발은 앞으로 보내준 다음 왼쪽 발을 돌려 왼쪽으로 보내주세요. 양손을 옆으로 벌린 다음 무릎을 왼쪽으로 접어주세요. 이때 오른쪽 다리는 충분히 펴지도록 해주세요. 머리는 왼쪽을 향합니다. 호흡을 세 번만 해볼게요. 양팔을 허리춤에 갖다 놓은 다음 무릎을 펴고 발을 앞으로 보내주세요. 이번에는 몸 측면을 펴는 자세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오른쪽 발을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양쪽 손을 벌려준 다음 상체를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무릎은 접으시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기까지 하고 동작을 더 안 하셔도 됩니다. 조금 더 하실 수 있는 분은 왼쪽 팔을 옆으로 쭉 더 뻗어보세요. 이때 팔, 겨드랑이, 허리 측면이 충분히 스트레칭이 되도록 팔을 쭉 펴보세요. 호흡을 세 번만 해볼게요. 왼쪽 손을 허리춤에 갖다 놓은 다음 오른쪽 손은 무릎 위에 갖다 놓고 일어서 주세요. 이번에는 왼쪽 발을 왼쪽으로 돌려주세요. 양손을 옆으로 벌린 다음 무릎을 접고 왼쪽으로 상체를 기울여 볼게요. 이때도 왼쪽 손은 왼쪽 새끼발가락 옆으로 가게 해주세요. 오른쪽 팔을 옆으로 쭉 뻗어볼게요. 이때도 옆 측면이 충분히 스트레칭이 되도록 팔을 누가 앞에서 잡아다닌다는 느낌으로 쭉 뻗어보세요. 호흡을 세 번만 해볼게요. 오른손을 허리춤에 갖다 놓은 다음 왼손은 무릎 위에 올려놓고 일어서 주세요.
자, 이번에는 회전하여 측면을 펴는 자세를 해볼게요. 오른쪽 발을 오른쪽으로 돌려놓은 다음 왼쪽 발도 오른쪽 앞으로 돌려주세요. 그리고 왼쪽 무릎을 접어 땅에 대주세요. 이때 발끝을 땅에 대세요. 발끝을 세워주세요. 양손을 합장하여 왼쪽 팔꿈치가 오른쪽 무릎 옆으로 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균형이 충분히 잡히면 상체를 위쪽으로 비틀어 주세요. 시선은 천정을 향합니다. 이때도 호흡을 세 번만 해볼게요. 합장한 손을 무릎에 갖다 놓고 몸을 일으켜 세워볼게요. 이번에는 반대편으로 해볼게요. 왼쪽 발을 왼쪽으로 보낸 다음 오른쪽 발도 왼쪽 앞으로 보낸 다음 오른쪽 무릎을 접어 땅에 대보세요. 발끝을 세워주세요. 양손을 합장하여 오른쪽 팔꿈치가 왼쪽 무릎 옆에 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 균형 감각이 좀 잡히면 상체를 위쪽으로 비틀어 주세요. 이때 시선은 정면을 향합니다. 호흡을 세 번만 해볼게요. 합장한 손을 무릎에 갖다 놓고 상체를 이렇게 세워주세요. 제가 지금부터 요가를 해볼게요.
오늘 이 세 가지 동작을 했는데 저는 늘상 요가를 하는 사람인데도 정말 오늘 자세는 더 땀도 많이 나고 숨이 더 많이 차네요.
저와 함께 이 전사 자세들을 하셔서 균형 감각도 찾으시고 튼튼한 다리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 채널에 처음 오신 분은 저한테 구독 버튼을 눌러주셔서 저에게 힘이 돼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을 누르면 돈이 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구독은 무료거든요. <laughs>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셔서 저한테 큰 힘이 돼주세요. <laughs>